안녕하십니까, 이시형입니다. 뇌를 기쁘게 하라. 이게 오늘의 제목입니다. 여러분, 뇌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일까? 또 뇌의 기쁨조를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이 되어야 됩니다. 우선 뇌는 새로운 걸 배우는 학습 본능이 대단히 강합니다. 새로운 걸 알게 되고 익히는 순간 뇌는 쾌적 호르몬 도파민이 분비가 됩니다. 그래서 성취감을 얻게 되고 만족감을 얻게 되면은 이것이 바로 도파민을 분비해서 뇌를 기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변연계의 해마는 그 즐거운 일을 잘 기억해 두었다가 다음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 일을 또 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기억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뇌가 즐거운 다른 활동은 많은 정보를 얻게 되고 또 폭넓은 공부를 하게 될 때입니다. 따라서 머리는 쓸수록 좋아진다는 사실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뭐든지 천천히 즐기면서 해야 되겠다. 인간은 본능적으로 편하기를 좋아하는 게으른 동물입니다. 따라서 정 싫으면 말아야죠. 그러니까 오늘 못하면 내일 하고, 내일도 또 못하면 다음날 조금 더 하면 됩니다. 이게 인간은 기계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건강은 물론이고 체중으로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희소식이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세계 최고 권위 의학지 자마에 아주 충격적인 기쁜 소식이 실려 있습니다. 이 육백 명 간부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는데, 한 그룹은 건강 규칙을 철저히 지키게 하고 한 그룹은 보통대로 생활하게 했습니다. 그랬더니 십오 년 후에 여러분, 건강을 철저히 지킨 그룹에서 오히려 사망률도 높고 질병 발병률도 높고 더 불행하더라. 이런 아주 끔찍한, 그러나 좀 게으른 사람에게는 기쁜 소식이 나왔습니다. 그 말은 아무리 건강에 좋다고 해도 적당히 해야지 싫은 거로 억지로 하노라면 이게 오히려 스트레스로 작용해서 병을 만든다는 사실입니다. 규칙적인 생활을 하라. 하지만 정말 싫고 귀찮아지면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. 다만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것은 질병군을 대상으로 한 게 아니고 건강한 사람을 더 건강하기 위한 프로젝트였습니다.
무엇이든 억지로 하는 것은 안 됩니다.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죠. 억지로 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, 이런 뜻입니다. 부와 성공을 위해 건강을 희생하는 것만큼 바보짓이 없습니다. 건강에 나쁘더라도 내가 좋으면은 하는 겁니다. 무절제는 안 됩니다. 건강에도 좋고 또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하나라도 시작해 보는 겁니다. 가령 공원 산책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 작은 첫걸음이 당신의 건강 인생의 큰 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하다가 싫으면 그만두는 겁니다. 그러나 기억하십시오. 한 만큼 득이라는 사실입니다. 감사합니다.